그동안 잘 있었습니까? 고등학생이라서 학교 공부한다고 고생이 많을 텐데 또 이렇게 만났으니 한문 공부를 해봅시다. 자, 오늘은 서술어 목적어, 즉 술목 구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합시다. 우리말과 순서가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밥을 먹는다 라고 말할 것을 한문으로는 나는 먹는다 밥을 이렇게 표현한다 합니다. 즉 목적어가 서술어 다음에 오는 경우 이것을 술목 구조라 한다 합니다. 그런데 문장에서 강조하기 위해서 또는 다른 이유로 목적어를 서술어 앞에 두는 경우도 있다 합니다. 그래, 이런 경우를 만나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말고 아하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기본형 서술어 다음에 목적어가 오는 구조, 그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독서, 읽을 독, 글서, 읽는다 책을, 책을 읽는다. 그 다음에 작문, 지을자 글을 문, 짓다 글을, 그래서 글을 짓다. 물을 문 길도, 묻다 길을, 그래서 길을 묻다 또는 도를 묻다. 그 다음에 존현, 높을 존, 어질현. 자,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까요? 존현, 높음을 존경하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 어질현은 어진 사람, 어진 이, 그러니까 어진 사람이라는 뜻까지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해석은 어진 사람을 존경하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 어진 사람을 존경하다, 존현. 그 다음에 입지, 설립 뜻지, 세우다 뜻을, 그래서 뜻을 세우다. 자, 요즘 학생들은 영어를 워낙 잘하니까 이런 구문이 당연하게 여겨지겠습니다. 즉 서술어가 먼저 앞에 오고 목적어가 뒤에 오는 경우. 자, 또 봅니다. 사친. 자, 사친을 어떻게 할까요? 일사, 일사 친할친 이렇게 할까요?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사를 섬길사, 친할친을 어버이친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사친은 섬기다 어버이를, 그래서 어버이를 섬기다. 개문, 열개 문문, 열다 문을, 그래서 문을 열다. 그 다음에 치국, 다스릴치 나라국, 다스리다 나라를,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다. 후생, 두털 후 날생, 두텁게 하다 생을, 이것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두털 후를 넉넉하다로 해석하겠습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하다 생활을, 후생, 생활을 넉넉하게 하다. 그 다음에 애국, 사랑의 나라국, 사랑하다 나라를. 그러면 나라를 사랑하는 노래는 뭘까요? 맞습니다. 애국가. 자, 그럼 또 응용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독서, 나아 읽을독 글서. 그러면 나는 읽는다 책을. 자, 다음 신사군, 신하신, 요 일사가 아니고 여기서는 섬길사로 합니다. 그래서 신하신 섬길사 임금군, 신하는 섬긴다 임금을. 자, 다음 문일지십, 사자성어로 자주 나오는 그 중에 한 개지요. 자, 문일을 한 개, 그 다음에 지십을 하나 단위로 끊습니다. 그래서 문일 듣다 하나를, 그 다음에 알지 열십, 알다 열을. 그래서 합치면은 하나를 듣고 열을 알다, 또는 하나를 들으면 열을 안다. 다음 견리사의, 이것도 사자성어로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이것도 견리를 한 부분, 사의를 한 부분을 하겠습니다. 볼견 이할리, 보다 이로움을, 그 다음에 생각사 옳을 의, 생각하다 옳음을, 생각하다 의로움을. 그러면 이어서 하면은 이로움을 보면 의로움을 생각한다. 즉 어떤 사람이 나에게 이익을 줄 때 또는 뭐랄까 어떤 뭐 돈이나 금품을 줄 때 그것이 정당하게 내가 번 돈이라면 받아야 되겠지만 그것이 뇌물이라면 당연히 의로움이 아니기 때문에 물리쳐야 되겠습니다. 견리사의. 그 다음에 부생아신 모국아신. 자, 그러면 아비부 날생 나아 몸신, 요까지 한 부분, 어미모 기를국 나아 몸신을 한 부분. 그러면은 아버지는 낳다 내 몸을, 그 다음에 어머니는 기르시다 내 몸을. 그래서 합치면은 아버지는 내 몸을 낳으시고 어머니는 내 몸을 기르셨다. 부생아신하시고 모국아신이로다. 자, 그러면 또 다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요것은 이제 한자도 좀 어렵고 지명이 나오기도 하고 해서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도전해 봅시다. 한용삼글. 그러면은 한수한 한나라한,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나라한 설용, 그래 한나라한 주어 설용 서술어, 그 다음에 삼글 석삼 뛰어날글. 그러면 한나라는 섰다 세 사람의 뛰어난 사람을. 그러면은 요때는 요거 서다 요것을 이제 등용하다로 해석해도 됩니다. 그래서 한나라는 세 사람의 뛰어난 인물을 등용했다. 한용삼글. 자, 그 다음에 고구려는 이 10월에 제천하다. 자, 고구려는 이 10월에 제천하다. 그러면 고구려는 한 부분, 주어 부분, 이 10월에는 부사구로 처리하면 되고, 10월에 할 때 요 서이는 뭐뭐 시간과 관계돼서 뭐뭐에로 해석합니다. 고구려는 10월에 제사제 하늘천, 제사했다 하늘에, 하늘에 제사 드렸다. 고구려는 이 10월에 제천하다. 자, 그 다음에 18번에 항적, 소시, 학서, 불성. 이게 알 것 같기도 한데 항적이 좀 어렵습니다. 이게 사람 이름입니다.
유방과 항우할 때 그 항우 이름이 항적입니다. 그래서 항적을 하나 띄웁니다. 항적이 소시 어렸을 때 또는 젊었을 때 학서, 배울학 글서, 글을 배웠다. 불성 아닐불 이룰성, 이루지 못했다. 다시 하면은 항적이 어렸을 때 또는 젊었을 때, 어렸을 때 글을 배웠는데 완성하지는 못했다. 그 다음에 패공, 공, 영천. 여기서도 어려운 한자가 많습니다. 패공, 또 영천. 그런데 공은 70이니까 이걸 서술어로 하겠습니다. 패공은 유방 항우할 때 유방이라 한답니다. 그래서 패공이 공격했다, 영천, 지명, 그래, 영천을 공격했다. 그래, 이런 것은 한문 공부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한 개가 이것이 사람 이름인지 아니면 지명인지, 그래, 이것이 아주 어렵다 합니다. 그래. 패공, 공, 영천. 이것도 패공은 사람 이름이고 영천은 지명이고, 이게 좀 어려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천자 통삼공. 여기에서 거느릴 통을 서술어를 하면 되겠습니다. 천자는 통솔하다 삼공을, 천자는 삼공을 통솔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술목구.